이건 뭐지?
아, 여기 막아서 내가 탕 같네. 아, 근데 진짜 위에 이런 것도 목욕탕인데 진짜 잘 꾸미놨다. 여기 뭐야? 여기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뭔지 모르겠네.
자, 그럼 이번에는 왕족의 목욕탕 하맘에 한번 가볼까?
하맘 가자. 여기 뭐지?
드레싱룸이네.
아, 드레싱.
들어와서 여기서 옷 갈아입는가 봐.
아, 여기가 지금 목욕탕 들어와서 옷 갈아입는 것 같네요. 여기 저기 드레싱룸 적혀있습니다. 그건 뭐야?
응, 화장실.
드레싱룸에서 화장실이 있다?
응. 옷 갈아입다 보면 똥 마렵거든. 그럼 여기 올라오고
짜세는 나오네.
하고, 하고 이제 이거 씻고로 들어가는 거지.
사람들 옷 갈아입고 있는데. 아이씨, 너무 싫다. Yes.
이건 뭐지?
아, 여기 막아서 내가 탕 같네.
여기 안에 들어갔다고?
여기가 탕 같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막아놔서 그냥 이렇게. 여기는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여기도 그냥 그런 거 같지 않을까? 이렇게 뭐 무릎 끼안고 이렇게 뭐 좀 그런 느낌이야.
그렇지, 그렇지. 야야야, 들어왔지? 뭐 먼저 샤워 한번 한다 아이가? 쉽게 하고 이제 여기 들어가는 기라. 이래 들어갔다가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 메인 맞네. 이렇게 넓고 지금 여기도 탕인 것 같아요. 좀 뿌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지금 여기랑 같거든.
그 구조가 같은 거 보니까 똑같은 온탕이네. 여기 딱 들어가고 온탕 막 하고 나와 여기 좀 사 앉아 있다가 이렇게. 아니면 그 이런 데 좀 누워 있다가
저기가 온탕이고 여기는 녹차탕.
게르마늄탕이네. 아, 아니면 그 전기탕이라든지 그런 거.
살짝 색깔 다른 탕이다 이거.
안마탕, 허브탕.
<laughs> 허브탕 그런 거 있다 이거.
샤프란탕!
샤브란탕.
샤프란탕이었네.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뭐 저희도 잘 모르겠는데.
저 정도로 큰 거면 거의 뭐 우리로 치면은 냉탕?
그러니까 냉탕인가?
여기서 다 하고 이제 여기 와서 또 한번 또 싹 한번 헹구고, 아, 한번 헹구고 이제 절로 넘어가는 거지.
아, 근데 진짜 위에 이런 것도 목욕탕인데 진짜 잘 꾸미놨다. 여기 뭐야? 여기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뭔지 모르겠네. Fire Temple Secret Agent.
찜질방!
찜질방이었네.
파이어 템플이 찜질방이가.
그래. 템플이 그래.
사원.
명상하는데 뜨거운 그 찜질하면서
사우나 그 찜질하는 데란 말이야. Secret agent.
시크릿.
Private한 느낌?
그렇지. 남탕 여탕 갈려져 있진 않네? 아, 안 나? 구분할 수 있나?
남탕 그러니까 그런 건 없다. 아, 너무 귀여워.
살롱.
진짜 귀엽다.
살롱.
모자 큰.
목욕하러 왔어요.
<laughs> 구경하러 왔어요.
Merci. 아, merci, merci, merci. 어? 아, 예. Merci. Merci.
Merci.
아미르 카비르. 갓. 사망한 곳 아닌가?
굉장히 그럴싸한 느낌인데?
아미르 카비르 누군지 알지?
이거 만든 사람이라고?
아니.
그러면 아이고.
아, 만든 사람인가? 그러니까 그 당시에 좀 minister,
예, 저희가 한번 이렇게 온다고 읽어오긴 했는데 읽고 핸드폰으로 좀 볼까 싶었는데 여기가 안 터지네요.
그때 당시에 왕은 아니고 좀 성군이었는데 백성들한테 좋은 정치를 많이 하고 양반들한테는 안 좋은 그런 정치를 펼쳐가지고 양반들한테 시기를 당해서 이 목욕탕 안에서 죽임을 당해서.
근데 목욕탕에서 죽임을 당했다고 저희가 읽고 왔는데 장소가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사진은 못 봤지만 아메리카기로 저게 무슨 영어 단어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미르 까비르란 말이 있는 거 보니 아미르 까비르 마리테이 드론드라스 이게 죽었다는 거거든.
아, 그랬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죽었다. 여기가 탕이야.
당시 핀가든에 유폐 중이었던 아미르 카비르. 1852년 그는 차가운 목욕탕 바닥에서 생을 마감하고 만다. 현재 이곳은 아미르의 기념관으로 사용 중이라고. 지금 보니 여기는 단순한 정원이 아니네. 이란의 문화와 역사를 알 수 있는 박물관이구만, 박물관.